짐 클래식 모델 중에서 다크 그린 컬러도 있고요. 아니면은 요런 베이지 멀티 컬러, 그리고 차콜 멀티 컬러 요런 것들이 있는데요. 요런 것들이 특히나 이제 FW 시즌에 어울리는 색감인 것 같아요. 그냥 웬만한 어두운 색 바지들이랑 다 조합하기 좋을 것 같고, 특히나 요 차콜 멀티 컬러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보시면은 보라색이랑 차콜이랑 네이비 컬러가 이렇게 조합되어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요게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아디다스 재팬 올검 모델입니다. 이제 올해 초부터 해서 뭐 삼바나 버뮤다 요거의 대안으로 좀 아는 분들이 신던 그런 모델인데 몇 가지 컬러가 나왔죠. 근데 이 컬러가 요번에 가장 최근에 나온 조합이고, 뭔가 이 모양 자체가 조금 더 빈티지 러닝화의 느낌이 있어요. 거기에다가 이렇게 올검으로 컬러 들어가고 신발끈도 이 흰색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뭔가 그 예전 축구화 같은 느낌도 있고 되게 그 클래식한 운동화라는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나이키 제품 아스트로 그래버고요. 요거는 보디랑 협업해서 유명해진 모델이죠. 특히나 요 하늘색 같은 경우에는 갈색 계열뿐만 아니라 무채색에 조합하기가 수월하기도 해서 컬러 조합 잘 하시는 분들은 요것도 FW 시즌의 포인트 아이템으로 되게 잘 신으실 것 같아요.